하나, 둘, 셋. 100주년을 기념할 수 있게 도와주신 선배님들을 본받아 200주년 행사를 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원삼초등학교가 용인에서 여섯 번째로 100년 역사를 맞았습니다. 원삼초등학교 총동문회와 원삼초등학교 100주년 준비위원회는 개교 100년이 되는 10월 9일 학교 운동장에 동문과 재학생, 학부모, 지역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 기뻐하고 화합하는 자리로 기획된 기념식 행사는 재학생 공연 등 식전 행사를 시작으로 기념식과 가족 이벤트, 노래자랑, 초대가수 공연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박한국 총동문회장은 대회사를 통해 원삼초등학교가 지나온 100년, 천만 년을 기억하고라는 슬로건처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희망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1924년 원삼공립보통학교로 첫발을 내디딘 원삼초등학교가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며 7,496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며 사회 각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나온 100년, 천만 년을 기억하고 라는 슬로건처럼 우리는 오늘의 이 자리가 단순한 과거의 회고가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설정훈 100주년 준비위원장은 기념사에서 원삼초 100년의 성장을 되새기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원삼초의 미래 비전을 함께 선포하는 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100년 전 오늘은 오색 단풍이 물드는 이 가을의 찬란함과 일제 강점기의 암흑이 함께 겹친 날이었습니다.
신형덕 선생님 아까 소개했을 때 어떤 분이에요?
굴곡의 역사적 물결 속에서도 한 세기 동안 굳건히 건학이념을 지켜내어 100주년을 맞이하는 오늘이 참으로 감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형덕 선생님. 우리 은사인데. 그렇지. 그렇지. 쓸쓸쓸 가지고.
지난 100년의 역사는 숭고한 여정이었습니다.
아, 써 붙여놨는데.
원삼초 100년의 성장을 되새기고 축하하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우리 학교의 미래 비전을 다 함께 선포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변혁과 창의로 도약하는 힘찬 용트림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겪어낸 역사와 시대는 다르지만 같은 배움터에서 꿈을 키워낸 동문들은 저마다의 소중한 모교의 추억이 있습니다. 교정에서 뛰어놀던 모습과 언제 찾아와도 어머니 품속 같은 포근함은 모교가 주는 위대한 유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환영사에 나선 한진숙 교장은 100년 전 희망을 품고 개교했던 것처럼 다음 세대 교육의 중심이자 지역사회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희망을 그려가겠다고 화답했습니다.
100년 전에 우리 학교에 희망을 품고 개교했던 것처럼 원삼초등학교가 다음 세대의 교육의 중심이 되고 지역사회의 중추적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앞으로 100년을 넘어서 1000만 년에 대한 도전과 희망을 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00주년 행사에는 100여 명의 재학생과 학부모도 함께했는데요.
이석준 학생회장은 재학생을 대표해 무대에 올라 100주년을 기념할 수 있게 도와주신 선배님들을 본받아 200주년 행사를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고 말해 동문들로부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100주년을 기념할 수 있게 도와주신 선배님들을 본받아 200주년 행사를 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테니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한림제약은 학생 1인당 50만 원씩 전교생을 위해 3,200만 원의 장학금을 원삼초에 기탁했습니다. 또 학교를 빛내고 학교 발전과 100주년 행사에 기여한 동문 등에 대한 감사패와 공로패 전달, 원로 동문회 회고사도 마련됐습니다.
걸어서 학교에 다니고 친구들과 축구를 하며 놀았던 덕분에 체력이 단련돼서 힘든 군인의 길도 잘 걸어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은 열성적으로 저희들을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선행이나 성취에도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때 배운 칭찬 리더십을 크고 작은 부대를 지휘하면서 많이 활용한 바가 있습니다. 열정적인 선생님과 배우려는 학생들의 뜨거움이 만나 선배들보다 더 뛰어난 후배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